1. 절대 열어서는 안 될 문서. 그 USB를 손에 넣은 건 우연이었다. 잊힌 서류 뭉치, 반쯤 부서진 노트북, 그리고 봉인된 파란 스티커. 하지만 내가 그 파일을 열던 순간 곧바로 전화가 걸려왔다. 발신자 없음. 그리고 낮게 읊조리던 한 문장. 그걸 본 이상 당신은 이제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윤세진. 나는 국제탐사 전문 기자다. 수많은 부패, 조작, 검은 자금을 추적해왔다. 그런데 이번 건은 결이 달랐다. 익명으로 전달받은 하나의 USB, 제목은 단 한 줄. SKY PRIVILEGE INTERNAL ONLY. 처음엔 단순한 항공사 내부 보고서쯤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문서 첫 페이지를 본 순간 등골이 싸늘해졌다. 항공사는 고객을 공개된 3단계가 아닌 공개 3등급, 비공개 1등급, 총 4등급으로 분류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네 번째 등급의 이름은 존재 자체가 삭제된 계층, Shadow Tier. 공식 멤버십은 우리가 아는 대로다. 일반, 프리미엄, VIP. 하지만 USB 안의 문서엔 이런 문장이 있었다. Shadow Tier 고객은 어떠한 경우에도 철저히 보호한다. 그들의 동선은 기록하지 않고 그들의 요구는 우선한다. 나는 즉시 의문을 품었다. 대체 어떤 사람을 위해 항공사가 익명 귀족 서비스를 운영하는가? 그리고 더 섬뜩한 건 다음 장이었다. 일반 승객은 수익 대상이지만 세도 승객은 시스템 유지 자산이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깨달았다. 이건 혜택의 영역이 아니라 계급의 시스템이었다. 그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 자료를 읽기 시작한 날로부터 24시간도 안 되어 내 이메일은 외부 로그인 알림이 쏟아졌고 휴대폰은 원인 불명의 발열을 반복했다. 심지어 출입국 기록조차 누군가 들여다본 흔적이 남아있었다. USB의 내용은 누군가가 매우 매우 숨기고 있는 정보였다. 그리고 며칠 뒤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다. 보낸 사람은 실명 대신 이니셜 한 글자 K. 당신이 본 건 진실의 일부일 뿐. 계속 알고 싶다면 72시간 뒤 첼시 호텔 로비로 나와라. 단 혼자. 나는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기자로서 그리고 인간으로서 이 시스템의 실체를 묻지 않고 넘어갈 수 없었다. 비행기 티켓 한 장 뒤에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아직 모른 채였다. 그 선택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 2. 보이지 않는 승객들. 만약 당신 옆 좌석 승객이 기록조차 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체크인도 보안 검색도 탑승 기록도 없이 그 비행기에 있었다면, 그리고 그 승객이 당신보다 상위 존재로 분류된 사람이었다면. 첼시 호텔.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나는 곧바로 그를 알아볼 수 있었다.
회색 코트, 중절모, 그리고 주변을 끊임없이 살피는 습관. 그는 자신을 K라고만 소개했다. 전직 항공 네트워크 분석가, 그리고 Shadow T의 실체를 알고 있는 내부자였다. K는 말했다. 비행기 좌석은 단순히 티켓 가격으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항공사는 공기를 파는 산업이 아니라 좌석을 통한 통제와 분류의 산업이라고. 그가 꺼낸 자료에는 우리가 몰랐던 네 가지 고객 카테고리가 적혀 있었다. 일반 승객 시스템의 수익 기반, 변화 없어도 되는 층, 프리미엄 승객 수익 향상을 위한 관리 대상, VIP 승객 홍보, 상징, 브랜드 가치, Shadow T 기록을 남기지 않는 고객, 보이지 않는 보호 대상. 나는 물었다. 대체 그들이 누구냐고. K는 단번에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작은 종이 하나를 내밀며 말했다. 이들을 위해 존재하는 건 단순한 혜택이 아니야. 시스템 전체가 그들을 기준으로 설계돼 있지. Shadow T는 특권층 이상이었다. 그들은 한 나라에 묶여있지 않았다. 정치, 금융, 군사, 초국가 네트워크. 특정 이름이 아니라 개념으로 존재하는 계층 국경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타면 비행기는 지연되지 않는다. 그들이 타면 승무원 구성도 바뀐다. 그들이 타면 기록은 남지 않는다. K는 조용히 말했다. 일반 승객은 서비스 대상이지만 세도는 시스템의 고객이야. 우리는 하늘 위에서도 이미 계급의 피라미드 안에 있어. 나는 한동안 말을 잃었다. 그리고 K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곧 3장으로 이어지는 열쇠가 되었다. Shadow T는 항공사가 만든 게 아니야. 그 위에 있는 하늘 연합이 만든 거야. 항공사는 그저 집행자일 뿐. 3. 하늘 위의 계급도. 정부보다 강한 조직이 있다면? 국경보다 위에서 움직이는 네트워크가 있다면? 그리고 그들이 하늘길을 장악하고 있다면? 조사 끝에 나는 하나의 이름을 발견했다. 스카이 유니언 국제항로 조정기구. 표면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모든 항공사가 따르는 항로 규칙, 슬롯 배정, 우선 착륙권 조정국가가 아닌 누군가가 조율하고 있었다. 스카이 유니언은 Shadow T 고객을 위한 구조물을 유지하는 조직이었다. 그들은 항로를 바꾸고 공항을 움직이고 심지어 승객의 기록을 아예 삭제할 권한을 가진 초국가적 집단. 나는 다시 충격적인 문장을 발견했다. 일반 승객은 서비스의 대상이지만 Shadow T는 보호의 대상이다. 보호가 불가능한 환경에서는 기록을 남기지 않는다. 즉, 그들을 위한 민간 항공 네트워크가 따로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 순간 명확해졌다. 우리가 끊임없이 마일리지, 좌석, 수화물, 가격에 집착하는 동안 진짜 게임은 그 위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하늘 위의 계급 구조는 이렇게 요약됐다. 스카이 유니언 항로 기록 우선권의 실권자, Shadow T 시스템이 섬기는 최상위 고객, VIP 프리미엄 보여주기 위한 상층, 일반 승객 가장 아래 수익 구조의 기반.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항공 서비스의 불평등은 가격 문제가 아니라 계급 설계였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 밤 내 호텔방 문손잡이가 미세하게 돌아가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이제 누군가는 내가 더 이상 조사하지 않길 원하고 있었다.